안녕하세요 여러분, 썬유샘이에요. 인권과 직업윤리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1번 노인의 인권 보호에 대해 재교육이 필요한 경우로 옳은 것은, 다시 교육을 받아야 되는 상황으로 옳은 것은 3번이죠. 독립적인 생활을 보장하는 최대한의 소득을 지원한다. 최대한의 소득이 아니라 최소한의 소득이죠. 그래서 3번이 답이네요. 노인의 인권 보호는 빈곤 노인들에게 공적 지원을 한다. 보청기, 돋보기, 의치 등에 대한 접근 기회를 지원한다. 노화에 따른 질병을 감소하기 위해 예방조치를 지원한다. 노인의 안전이 가족 내에서 보장될 수 있도록 가족을 지원한다. 2번 다음 중 노인의 일반적 기본권에 속하는 것으로 옳은 것은, 일반적 기본권에는요, 행복 추구권과 평등권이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5번 행복 추구와 평등권입니다. 3번 다음 내용에서 노인의 인권보호가 침해당한 것으로 옳은 것은, 강제노동을 시킨다. 제한된 공간에 강제로 가두어 둔다. 침대 등에 묶어 움직이지 못하게 한다. 일반적 기본권을 침해당했죠. 일반적 기본권에는 행복 추구권과 평등권, 자유와 존엄, 생명권, 신체의 자유와 안전, 강제노동과 노예제도의 금지, 고문 금지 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일반적 기본권 침해에 해당하죠. 4번 다음 사례에서 침해받은 노인의 법적 권익보호로 옳은 것을 찾아라. 네모 박스. 노부모로부터 미리 유산을 상속받은 후 노부모를 부양하지 않는다. 부양이란 먹이고 입히고 돌보는 거죠. 먹이고 입히고 돌보는 일을 하지 않았대요. 그것은 정답 3번 경제생활에 관한 자유권을 침해받았어요. 미리 유산을 받고 부모를 모시지 않으면 경제생활에 관한 자유권 침해에 해당됩니다. 5번 아래의 설명에 해당하는 노인의 법적 권익보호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네모 박스를 보시면 경제권, 노동권, 주거 공간을 보장받을 권리, 의료 보장에 대한 권리, 사회적 서비스를 요구할 권리, 요양보호권, 평생교육권, 문화생활권, 가족유지권 등이 있어요. 이것을 사회권이라고 합니다. 6번에 노인의 건강권 보호를 위해 재가에다 네모 치시고요. 재가 서비스를 통해 자신의 집에서, 자신의 집은 재가죠. 집에서 필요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제공하는 사업은 바로 2008년 7월 1일자로 시행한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이죠. 5번 노인장기요양보험입니다. 노인을 장기적으로 요양에 대한 항목을 지정해서 갖고 가는 보험 제도. 그래서 요양이란 치매, 중풍, 와상, 거동이 불편한 노인성 질병자를 말하죠. 우리는 이런 분들을 요양 대상자라고 부릅니다. 7번 시설 입소 전 단계에서 시설 생활 노인의 권리가 침해당한 우려가 있는 경우는 1번이에요. 동료 생활 노인들의 정보를 제공받았다. 이것은 제3자의 사생활 보장의 권리가 침해당한 것을 말하기 때문에 시설 생활 노인의 권리가 침해당한 사례에 해당이 됩니다. 8번에 다음과 같은 권리가 보호받아야 될 단계에 오른 것은 충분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 스스로 입소를 결정하고 계약할 권리, 이것은 입소 계약 단계입니다. 9번에 시설 입소 계약 단계에서 시설 생활 노인 권리 보호가 잘 지켜진 것은 3번이죠. 시설 내 생활에 대한 정보를 대상자 특성에 맞게 공지하였다. 개별적인 특성에 맞게 공지한 거 잘 지켜진 것입니다. 10번 다음의 사례는 시설 생활 노인의 어떤 권리 침해에 해당하는가? 네모 박스를 보시면 나씨 할머니는 외부에서 시설 방문을 왔다면서 자기들 맘대로 사진을 찍거나 방에 불쑥불쑥 들어와 구경하고 나가는 것을 매우 불쾌하다고 하신다. 이분은 어떤 권리를 침해받으셨는가? 4번이죠. 사생활 및 비밀 보장에 대한 권리 침해를 받으셨어요. 11번 다음 설명하는 시설 생활 노인 권리 보호를 위한 윤리강령에 해당되는 것은요. 네모 박스를 볼까요? 낙상 예방을 위한 주거 환경을 제공한다. 목욕, 의복 등 노인 위생관리를 철저히 한다. 실내 온도, 습도, 가정과 같은 환경을 제공한다. 이것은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 환경을 제공받을 권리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4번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 환경을 제공받을 권리. 그래서 낙상 예방을 위한 주거 환경을 제공해야 하고 목욕, 의복 등 노인 위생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고 실내 온도, 습도를 가정과 같은 환경을 제공해야 된다.
12번 시설 생활 노인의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 보호를 위한 윤리 강령으로 옳은 것을 찾으래요. 5번이죠. 노인이나 가족이 요구할 경우 가족이죠. 대상자의 정보와 기록을 보여준다. 그렇죠? 가족이기 때문에 정보를 보여줄 수 있어요. 타인에게는 안 되죠. 13번 다음은 시설에서 요양보호 서비스를 제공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이다. 무엇에 관한 설명인가? 그 네모 박스를 보시면은요. 시설장은 입소 노인에게 인권교육을 실시한다. 치매 대상자의 인권과 가치가 손상되지 않도록 한다. 노인의 권리가 침해될 우려가 있을 경우 적극적 조치를 강구한다. 그래서 인권, 인권, 권리 이런 문장이 나왔죠? 그러면 이것은 정답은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예요. 그래서 시설에 계신다 하더라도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가 있기 때문에 시설장은 입소 노인에게 인권교육을 실시해야 되고요. 치매 대상자의 인권과 가치가 손상되지 않도록 해야 하고 노인의 권리가 침해될 우려가 있을 경우 적극적인 조치를 취해야 돼요. 14번 시설 생활 노인이 신체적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번이죠. 심신 상태, 신체 제한을 가한 시간, 사유 등을 자세히 기록해 둔다. 혹시나 이러한 일이 생겼을 때는 신체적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가 있기 때문에 그분의 심신의 상태와 신체적 제한을 할 수밖에 없었던 사유 등을 잘 기록해 두어야 한다는 거죠. 15번 다음 사례에서 시설 생활 노인의 권리 침해에 해당하는 것은 네모 박스. 거동이 불편한 백씨 어르신은 배회 중에 넘어져 다리를 골절당한 경험이 있다. 배회라는 것은 아무런 목적도 계획도 없이 그냥 뺑뺑 돌아다니는 걸 말해요. 주로 치매가 있는 분들이 이렇게 돌아다니십니다. 이후부터 요양보호사가 자리를 비울 때는 손과 발을 묶어놓고 나가기 때문에 하루에도 몇 번씩 억제를 당하고 있다. 그러면 이분은 어떤 권리 침해를 받았는가? 1번이죠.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침해를 당하셨죠? 1번이에요. 16번 아래 설명에 해당하는 시설 생활노인 권리 보호는 노인의 잔존 능력, 잔존이란 남아서 존재하는 능력을 말해요. 남아서 존재하는 능력을 유지시켜준다. 종사자의 편의에 따라 식사 시간을 조절하면 안 된다. 대상자 중심이어야 되죠. 다양한 영양급식을 개별화된 식단으로 운영해야 한다. 의학적 판정 없이 개인적으로 복용하는 약물을 금지시켜서는 안 된다. 이것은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죠. 그래서 2번이에요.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가 있기 때문에 시설에 계신다 하더라도 노인의 잔존 능력을 유지시켜 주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하라고 하고 할 수 없는 것만 도와주도록 한다. 종사자의 편의에 따라 식사 시간을 조절하면 안 되고 대상자의 상태에 따라 식사 시간을 조절해야 된다. 대상자에게 다양한 영양급식을 개별화된 식단으로 운영해야 한다. 의학적 판정 없이 개인적으로 복용하는 약물을 금지시키면 안 된다. 17번 시설 생활노인 권리보호 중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가 침해받은 경우는, 질이 높다는 것은 수준이 높은 것을 말해요. 어느 경우에 침해받았다고 하는지 볼까요? 5번이에요. 개인의 선호와 건강 상태가 다양하므로 동일한 식사라고 했죠? 동일한 식사를 주었대요. 동일한 식사 때문에 틀렸네요. 동일한 식사가 아니라 그렇죠? 개별화된 식단을 줘야죠. 그래서 틀린 것은 5번이에요. 나머지는 맞았죠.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 노인의 입소 비용 문제 해결을 위한 지지망을 연결해주고 정기적인 상담을 통해 질 높은 서비스가 잘 전달되도록 하고 잔존 능력을 유지하고 자립 능력을 높이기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한다. 건강상 반드시 필요한 서비스는 보호자와 상의하여 조치를 취한다. 이런 것들이 바로 질 높은 서비스를 받는 행위죠. 18번 다음 시설 생활노인 권리 보호를 위한 윤리강령에 해당되는 것은, 윤리라는 것은 도덕, 좋은 말이에요. 네모 박스를 보시면 필요시 지역사회 서비스를 연계해준다. 연계는 연결해준다죠. 노인의 외출 외박 기회를 최대한 보장해준다. 노인이 원하지 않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면회를 거부해서는 안 된다. 이것은 어디에 해당하냐면 정치, 문화, 종교적 신념의 자유에 대한 권리를 지킨다는 거죠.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4번. 그래서 정치, 문화, 종교적 신념의 자유에 대한 권리가 있기 때문에 지역사회 서비스를 연계해주고 노인의 외출 외박 기회를 최대한 보장해주고 노인이 원하지 않는 경우를 빼고는 면회를 거부해서는 안 되죠.
19번 다음 중 정치, 문화, 종교적 신념의 자유에 대한 권리로 옳은 것을 찾아라. 3번이죠. 노인의 자유로운 외출, 외박 기회를 최대한 보장한다. 비록 시설에 입소해서 지내시더라도 외출할 수 있고 외박할 수 있어요. 근데 하지 못하는 이유는 자녀들이 오지 말라고 해서예요. 자, 20번. 다음 대화에서 요양시설 대상자가 표현하고 있는 시설 생활 노인의 권리는? 대상자, 내가 요양원에 들어오기 전에는 복지관에서 붓글씨를 배웠는데. 요양보호사, 복지관에 가서 붓글씨를 배우고 싶으세요? 대상자, 내가 걸어갈 수가 없으니 가고 싶다고 갈 수 있나? 그러면 그렇죠. 시설에 계신 분을 위해서 갈 수 있게 해야겠죠. 정치, 문화, 종교적 신념의 자유에 대한 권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붓글씨를 가르칠 수 있는 선생님을 모시고 오면 되는 거죠. 자, 21번에 다음 사례에서 시설 생활 노인의 침해당한 권리에 해당되는 것을 찾아라. 네모 박스. 큰아들의 요청으로 치매 할아버지의 통장을 시설에서 위탁 관리하고 있는데 둘째 아들이 통장을 달라고 하여 요양보호사가 내주고 확인서를 받아두었다. 그 후에 큰아들이 가족들의 동의 없이 내어주었다며 시설에 강하게 항의하였다. 이것은 어떤 침해를 받았기 때문이죠. 4번 자신의 재산과 소유물을 스스로 관리할 권리를 침해당했기 때문에 항의를 한 거예요. 4번 자신의 재산과 소유물을 스스로 관리할 권리 침해죠. 정확히 말하면. 그래서 강하게 항의를 한 거예요. 이런 일이 종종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